만지면 뭐든지 결혼해야 된다고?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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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 말라! 자, 만지면 뭐든지 결혼해야 하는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If you touch me, I'll marry you. 날 만지면 결혼할 거야. 뭐야? 인기도끼 로컬 아이돌 커리어 삼 년차 다섯 명의 팬보이 오십팔 일 동안 일정이 없음. 휴. 왜 사람들은 나에게 관심이 없을까? 이유가 뭐야? 평범한 노래? 이상한 이름? 지친다. 매일 똑같은 상태, 똑같은 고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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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능력을 주는 건가? 안녕, 인기도끼. 네? 놀랄 필요 없어. 난 너의 소원을 들어줄 요정 전미. 너의 간절한 소원은 들었어. 너를 세상에서 가장 인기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줄게. 뭐? 대신 너를 만지는 건 무엇이든 반드시 너와 결혼하게 돼. 이 건물에서 무사히 나가기만 하면 돼. 화이팅. 그 문은 어떻게 합니까? 바닥을 애초에 만지고 있는데? 손터치인가 손터치? 장갑 끼면 장갑이랑 결혼해야 되잖아. 만지면 뭐든지 결혼해야 된다고? 설... 뭐야?
안녕하세요.
<laughs> 뭔데 이거? 뭐야? 안 돼! 안 돼! 고양이랑 결혼하게 생겼다! 아, 아, 아니 고양이 새끼들 결혼을 축하합니다. Game over? 아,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아, 뭐야, 고양이 엔딩 있네요. 다행히 문이랑은 결혼을 하지 않네. 꺼져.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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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 말라! 오지마, 씨! 오지마. 어! 아, 왜 따라와? 아, 뭐야, 뭐야. 교복. 뭐야? 뭐 이딴 게임이 다 있어. 고, 없냐? 아! 꺼져. 꺼!
좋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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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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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어디가 나가는 길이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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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야? <laughs> 뭔데? 고무오리? <laughs> 결혼을 축하합니다. 아. 아니, 저주잖아, 저주. 결혼해서 뭐하냐고. 아이씨, 그냥 킹받아. 아이, 조작감이, 아. 니니니니니니니니니니니니니. 아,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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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쟤랑 결혼해야 돼? 액자랑? 아, 결혼하고 싶니? 안 돼. 미안하지만 너 따위랑 결혼해줄 수 없어. 아, 키! I got it! I got it, K! 씻지 않고 나갈 수 없다고? 어디서 씻어? 그 고무오리? 페이크! 아, 저 고양아. 좀 절로 가봐. 일로 와. 안 돼! 아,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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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조작감 진짜.
새끼 남자였네. 아니, 씻고 나가라고? 보통 어디서 씻냐? 집 앞 하수구? 이건 뭐죠? 이 방은? 아, 보란보란한. 아, 핸드폰. 행, 씻어야지. 오케이, 다 씻었지롱. 오우, shit! You. 고래돌이랑 결혼할 뻔했다. 가자, 출근하자가 아니라 출교하자. 아침 식사를 먹어야 돼? 엄마! 밥 떠오라 빨리. 밥 먹어야 된다고. 아, 고양아. 야, 일단 한 바퀴 돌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생의 터닝 포인트. 밥 먹어야지. 교복 입고 핸드폰 챙기고 밥 먹고 키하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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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점심을 잊었다? 뭐, 뭐? 뭐 점심을 잊었다고? 뭔 개소리야. 아, 식도락? 아! 아, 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제껴주고요. 바로 쉽게 들어갑니다. 바로 뺨! 이순신의 퇴각하라! 오케이. 다 플랜 짜놨어. 일단 폰부터 챙깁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여기가 내 그건가 보다. 방송하는 곳.
감사합니다.
식사 함 스근하게 때려주고 챙기고. 야만 무난무난하게. 오케이, get it, get it, get it, get it, get it. 오, 나갔다. 뭐야? 옆집 꼬마. 안녕, 인키도키 누나? 술래잡기 할래? 아니? 아니야! 아! 아, 재민이랑. 아, 뭐야. 싸가지 없게 앉아있어? 아니, 밖에 어떻게 나가요? 자, 여기서 두 명 다 오른쪽으로 끌어야 돼. 자, 오, 오른쪽으로 오세요. 오른쪽으로 오세요. 오른쪽으로 오세요. Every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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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one come in. Come on, come on. Okay. Come on. Come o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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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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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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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you. 아이씨. 귀엽네. 야, 너랑 결혼하는 게 효자다. 곰이 길을 막아줘. 그래서 꼬마를 좀 느리게 해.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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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꼬마 막아줘. 오케이, 가자. 뭐야? 집이 이상해. 도대체 이게 다 뭐야? 진짜로. 뭐냐고. 이제 저 문 밖으로 나가기만 하면 돼. 화이팅. 쉬운데요? 어, 뭐야? 남자가 많네. 택배입니다. 제 택배인가요? 안 받아요. 아니, 미친 아침 체조하는 사람 뭐야. 일단 정신 이상한 사람 싫고요. 그 다음에 빡빡이 싫고요. 나비 극혐하고요. 뭐야, 송골매. 어! 미친 도라이 아파트인가. 어, 뭐야? 어? 인기동키 누나 이거 봐. 저리가 이거 놔. 아, 뭐야, 보이는 애였어? 존 그대로 잡고 있어. 알았어. 그리고 존이 아니고 조나야. 야, 너 잡고 있어라.
아, 왜 그래요? 어이씨, 깜짝이야. 거짝이랑 결혼하기 싫어. 야, 근데 문이 어디냐? 어디로 나가래? 아, 택배가 문 열고 떨어지니까 택배겠지 뭐. 아, 밖에 씨, 받아야 되냐 이거? 기사님 잠깐만요. 아, 그 뭐, 아, 그 뭐, 음, 뭐, 뭐 장갑 같. 안 돼! 안 돼! 뭐야? 아니 뭐, 아, 결혼식을 하늘에서 하는 거야? 제트팩 입고? 이런 젠장. 설마 나비도. 아, 아, 아. 어, 이거는 괜찮은데? 결혼하는 것 같지가 않아. 좋아. 네, 택배 받을게요. 아! 아니, 택배 상자 미친. <laughs> 택배 상자 들고 뭐하냐고. 어, 이 사람들 왜 그런지도 모르겠고요. 어? 뭐야? 뭔데 뭔데? 뭐야, 진 지금 장난해? 여기서 나가기만 하면 돼. 난 널 도와주고 있는 거야. 세상에서 가장 인기 있는 사람이 되는 거야. 어차피 나는 여기서 나갈 수 없잖아. 내가 널 건드리면 어떻게 되는지 봐야겠다. No! 멈춰! 나는 널 도와주고 있다고 말했잖아. 내가 원하는 건 세상에서 가장 인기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야. 그냥 아이돌로 계속 남을 수 있기를 원하는 거야. 뭐지? 왜 철학적이지? 알겠어. 네가 그렇게 힘들어할 줄 몰랐어. 이 건물에서 나가게 해줄게. 뭐야? 어? 왜 사람들 사라졌냐? 나이스, 나간다. 나이스! 아, 뭐죠? 뭐야, 이 경박한 춤은. 훌레 훌레? 뭐야 이게? 뭔 개, 뭔 개소리야 이거. 뭐야? 뭐지? 이게 네 뮤직비디오야? 응. 가사 저거 맞아? 응. 안무도? 응. 왜 인기가 없는지 모르겠어. 왜 인기가 없는 걸까? 이만 갈게. 이제 무엇이든지 널 만짐. 뭐? 뭐래? 하지만 이제 넌 세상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사람이야. 인기도키씨 잘 지내셨어요? 에? 아, 터치하면 몸이 바뀐다고요? 뭐야? 우리 드디어 대박났어 인기도키. 전세계 사람들이 뮤직비디오에 열광하고 있대. 슈퍼스타 앤디와 함께 촬영 일정이 잡혔다. 시간을 낭비하지 말자. 빨리 차. 아니요, 전 인기도키가 아니에요. 아, 몸이 바뀌었구나. 얘가 인기도키야? 지금 이 사람의 몸이 내랑 바뀐 거야 진짜로? 말도 안 돼. 어, 뭐야? 어, 어? 아니 미친 게임아. 뭐야? 풍선들이 정말 많아. 몸이 가볍다면 하늘로 갈 수 있을지도 몰라. 몸이 무거운데? 아니 근데 야, 시점이 진짜 trash 게임이야. 아, 아 힘들어 죽겠네. 어, 야, 드래곤이다, 드래곤. 드래곤씨 몸 좀 빌립시다. 비벼 비벼. 어, 뭐야? 으, 또 늦었어. 난 월드스타 앤디의 운전사가 될 자격이 없어. 차가 왜 이렇게 많아? 이 차가 날아갔으면 좋겠다. 갑자기? 왜 그런 하소연을 하는 거지? 난 저 새가 되고 싶은데? 아, 고작 이거 봐가지고 신호도 없구만. 갑니다. 기다려라!
아니 얘네들 뭐지? 뭐야? 앤디님 오늘 너무 멋지시네요. 앤디 앤디. 어? 뭐지? 가장 인기 있는 남자 연예인. 좋은 아침. 앤디는 오늘 아침 기분이 정말 좋아요. <laughs> 지랄하지 마. 분장기사님이 정시에 도착했다면 더 좋았겠죠. 하지만 기다리는 시간만큼 우리 함께하는 시간이 더 늘었다는 것이 오히려 좋습니다. 뭐지? 나도 껴도 되는 건가? 어 뭐야? 어! 바뀌었어요 몸이. 시점도 개... 아 뭐야! 아 왜 이래! <laughs> 아 개똥겜이야. 뭐야 이거. 저 뭔데? 뭐야? 아니 이런 쓰레기 똥겜을. 뭔데? 아 몸이 가벼우면 날지도 몰라 해서 몸이 가벼운 캐릭터로. 아 새가 풍선을 터뜨리기 전에 방향을 바꾸고 크레인에 도달하세요. 오케이 갑니다. 아니 뭐 어떻게 하는 건데요? 오 A가 위로 갔을 때 해야 돼. A, A만 먹히는 거야. A만. 가자! 가자! 됐다. 왜 마을에 이, 이런 게 있죠? 무단으로 들어가도 됩니까? 아 뭐야 이거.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시도해보자. 어 제가요? 자 갑니다. 차는 왜 아직도 안 밀키는지 모르겠지만은 차! 됐어! 이게 돼? 아니 미친. 믿을 수 없어. 이 차가 날고 있어. <laughs> 믿을 수 없다고? 실화야 괜찮어? 뭐야 뭐 뭔데? 아니 중력 거스르는 거 뭐야 이거. 뭔데? 슈퍼스타 앤디와 나는 곧 촬영을 앞두고 있어. 내 몸이 앤디를 만날 확률이 높다. 슈퍼스타 앤, 앤디를 쫓아보자. 아 그럼 앤디로 바꾸자는 거야 몸을? 아 오케이. 뭔데? 설마 공이랑 합니까? 뭔데? 아니 카메라 또 바뀌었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에 안 되는데? 파트 일 끝? 이런 똥. 그 궁금한 게 있었는데 액자랑 결혼은 어떻게 되는지가. 액자, 돌고래 다 해보겠습니다. 뽕을 한번 뽑아주지. 왜 중국 옷을 입고 있는데? 자, 일단 조금 거리가 있는 돌고래부터. 오! 생선? 어? 진짜 생선이었어? 어, 여, 여간 클릭하면 이제 슬로우 모션 됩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생선이랑 결혼. 어, 의의가 없네. 과연! 다 왔다. 진짜로? If you touch me, I'll marry you. 재밌었고요. 똥겜입니다. 똥겜.